많은 분들이 새해에는 이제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하지만 그 다짐을 지속해서 유지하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동 부자 시스템으로 쉽게 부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에 리뷰할 책은 예프리님이 지은 게으르게 살지만 부자가 되고 싶어 책인데요. 여기서는 어떻게 하면 투자를 자동화해서 부자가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인상 깊었던 구절 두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저자는 여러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현재는 사무실에 출근하지도 않고 마음대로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가고 여행도 떠나고 그렇게 일을 하면서 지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된 이유는 내 돈이 24시간 동안 일하게끔 만드는 자동 머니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주 수입원이 월급 하나가 아니라 10개 정도 늘었다고 하고요. 숨만 쉬어도 매달 배당금이 따박따박 입금되고 계좌 수익률은 10%를 웃돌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범한 직장인 시절부터 시작해온 저축으로 3년 만에 1억을 모았고 또 재테크를 통해 2년 만에 1억을 모아 현금 2억을 저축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이 자동화 머니 시스템을 소개할 건데요. 첫째는 자동 저축 시스템입니다. 투자도 어느 정도 모아둔 돈이 있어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세팅을 해두면 월급날 자동으로 알아서 저축된다고 합니다. 직장인 시절 계획했던 5년보다 2년이나 빠른 3년 만에 1억을 모을 수 있었던 것도 이 시스템 덕분이라고 합니다. 이게 어떤 시스템이냐면 월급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면 이거를 여러 계좌로 나누어서 자동 이체하게 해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비상금 통장으로 100만 원을 이체를 하고 그다음에 A적금 통장으로 30만 원, B적금 통장으로 27만 원, 청약 통장으로 17만 원, 이렇게 167만 원을 이체를 해둬서 5년 안에 1억 모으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정비용으로 들어가는 거는 자동이체를 해서 휴대폰 요금, 월세, 대출이자 이렇게 빠져나가게 했고요. 나머지 돈은 월급 통장에 모이게 해둬가지고 그 돈으로 생활비를 썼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회초년생 때는 160만 원씩 모으질 못했고 모자라는 금액은 가계부에 적어 놓았다가 목돈이 들어오거나 추가 소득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채워나가는 식으로 돈을 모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동 투자 시스템인데요. 예적금 저축만으로는 절대 원하는 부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하루 종일 마음 졸이며 폰만 보는 투자는 싫었기 때문에 밤에 두 발 뻗고 잘 수 있는 투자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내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복리 효과를 최대로 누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는 3개의 ETF를 모았다고 합니다. 일단 계좌를 개설한 다음에 첫 번째 계좌는 성장주 투자 계좌, 그리고 두 번째 계좌는 배당주 투자 계좌로 만든 다음에 성장주 계좌에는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SPLG, 그리고 나스닥에 상장된 기술주 종목들을 추종하는 QQQM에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당주 투자 계좌에는 개별 종목을 매수를 했다고는 하는데요. 저는 SCHD ETF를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각 증권사에 자동으로 적립식 투자하는 그런 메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매월 자동으로 매수를 하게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투자에 신경 쓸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주식을 매달 매수해 놓게 해두면은 정말 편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동 투자 시스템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 책에서 특이했던 게 세 번째 단계가 내 몸값 높이기입니다. 저축과 투자를 자동 시스템에 위임한 건 이 아낀 에너지로 내 몸값을 높이는데 집중하기 위해서다. 난 단순한 삶을 지향한다. 여러 가지를 동시에 잘해낼 자신도 그럴 필요도 못 느낀다. CEO가 직원들에게 일을 맡기고 본인은 다른 업무를 하는 것처럼 우리도 제일 중요한 일에 집중해야 한다. 결국 투자 금액이 많아질수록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 투자 금액은 이직을 해서 연봉을 높이든 부업을 하든 나를 브랜딩하든 다양한 방법으로 얻을 수 있다. 내가 겪었던 시행착오들과 노하우를 단숨에 얻어가길 바란다. 그래서 저자는 처음에 계약직으로 시작을 했고요. 월급이 170만 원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직을 하면서 연봉을 20% 정도씩 올려가지고 투자 금액을 늘려서 결국 빠르게 2년 만에 1억을 모을 수 있었고 그 전에는 3년 만에 1억을 모았다고 합니다. 즉 많은 분들이 투자만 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데 투자를 하기 위한 더 근본적인 것은 자신의 몸값을 높여서 많은 돈을 버는 게 기본적으로 행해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버는 소득을 가지고 자동으로 저축도 하고 그 저축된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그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자동으로 돈이 굴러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어쩔 수 없이 부자가 되게 되는 시스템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예프리님이 지은 게으르게 살지만 부자는 되고 싶어의 책의 리뷰를 했습니다. 사회초년생이나 투자에 신경 쓰기는 싫고 자동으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도 한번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중에 구독을 안 하고 시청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책 내용도 좋고 영상 내용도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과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꼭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